지난 팔월 십이일 상주 중앙시장에서 청년 상인들이 준비한 와봄마켓이 열려 성황리에 진행되었습니다. 와봄마켓은 중앙시장에 입주한 청년 상인을 알리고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시작된 행사로 매달 한 번씩 열리고 있습니다. 중앙시장은 상주시 창업 지원을 받은 청년들이 다섯 팀이 입주해 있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사업을 이어가 다섯 팀이 입주 준비 중입니다. 와봄마켓 행사를 위해 상주시의 별도의 예산 지원 없이 입주해 있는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행사이며 입주 상인 외에도 참가를 원하는 상인이면 참여 가능합니다. 중앙시장 청년상인 관계자는 매달 넷째 주 토요일 진행할 계획을 밝히며 시장 활성화를 위해 시민들의 관심을 요청했습니다.
저희가 플리마켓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청년 상인을 알리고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와봄마켓을 통해서 앞으로도 저- 많은 젊은 청년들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앞으로도 계속 할 예정입니다.